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어, 열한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 날 어, 삼례 토경딸기에서 어, 영상을 하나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예, 그거 참고해 보시고 이 밭자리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때 당시와 지금 상황을 비교를 해보면은 어, 꽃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강해졌고, 그 다음에 어, 이제 수정이 돼서 어, 떨어진 것들이 눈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전조시설이 돼 있는데, 지금은 뒷타임 전조를 주는 게 아니고, 예, 앞타임 쪽에 해서 해뜰 무렵에 광을 좀 더 더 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속잎들이, 예, 올라오는 형태를 보면은, 어, 그전 잎들이 약해를 먹었던 부분들, 어, 그거 잎을 제하면은 마치 이제 새딸기처럼, 에, 여기 하우스가 바뀔 것 같습니다. 지금 꽃들을 보시면은 이런 상태의 꽃들이 지금, 어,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꽃들이 지금 이화방이고, 이화방이고 지금 속에서 삼화방, 어떤 것들은, 에, 두 개 화방이 연짝으로 지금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통 여기 딸기 농장이 일월 말 이월 초순경이면은 딸기가 거의 포개지는 형태로 가는데, 올해는 이미 이제 포개질 수 있는 딸기들이 일화방이 제거가 됐고 다 따먹고 이화방, 삼화방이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조금 더 빨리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 큰 문제만 없으면은, 어, 하나방을 더 따먹는 그런 결과가 되지 않겠느냐, 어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몇몇 분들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런저런 상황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뭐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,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 <laughs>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시원한 답변을 못 드렸습니다. 그런 점은 참고를 하시고, 특히 지금 밖에 기온이 영하 이 도 정도가 됩니다. 근데 내부 온도가 지금 이십칠 도, 이십육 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나름대로 뭐 하우스는 따뜻하고 좋습니다. 어, 이 정도면은 구정 대목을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현재 여기 밭자리는, 어, 우리가 광합성제, 그 다음에 당, 그 다음에 아미노산까지, 그리고, 어, 저온기 때 움직일 수 있는 근권 미생물까지 해서 복합적으로, 어, 처리를 연짝으로 하고 계십니다. 굉장히 나무들이 빨리 올라와 있고, 그 다음에 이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